네, 반갑습니다. 파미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가격 14,320원이고요. 21.87% 크게 상승한 모습 장중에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. 지금 시간 2025년 9월 15일 오후 3시 2분 지나고 있는데요. 지금 시간 기점으로 제가 이 자리에서 감히 불편한 말씀부터 먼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 종목 지금 대응 안 하시면 큰일 나요. 제가 자료 받아서 읽어보고 있고요. 이거 보고 나서 말씀드립니다. 파미셀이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요, 두 가지나 추가로 준비를 해놨기 때문입니다. 자, 신선한 호재가 준비되어 세력들이 어떻게 할까요? 당연하게 호재 나가기 전에 자기네들 최대한 싸게, 최대한 더 많이 사두려고 노력이라는 걸 할 겁니다. 그 과정에서 주가가 올라가 있다라고 하면은 끄집어 내려질 거고요. 바닥에서 막 흔들어 제낄 겁니다. 그거 모르는 개미들은요, 당연하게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자 제가 보려고 받아온 자료 지금 무료로 공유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어요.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. 부담 같은 거 일절 갖지 마시고요. 010-3040-2452 팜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딱 남겨주세요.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료부터 일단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요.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거예요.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죠. 기사 전문과 함께 몇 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적혀있는 자료입니다. 어떤 기사가 언제 나갈지 싹 다 적혀있는데 그거보다 강한 무기가 과연 있을까요? 첫 번째 호재 나가는 날짜 적혀 있어요. 그 날짜만 확인하시고요. 첫 번째 호재 나가기 전까지만 최대한 싸게 최대한 많이 살려고 노력하시면 됩니다. 첫 번째 호재 나갈 거고요. 찔끔 상승할 거예요. 10% 20% 수익 보실 겁니다. 거기에 수익 봤다고 좋아하면서 내려놓지 마시고요. 두 번째 호재 나올 때까지 기다리세요. 얘가 야금야금 올라가다가 밑도 끝도 없는 수익 만들어낼 겁니다. 두 번째 호재 보시고 나서 싹 다 팔고 나오시면 됩니다. 그럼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무조건 가져가시게 되는 거예요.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요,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봤기 때문에 도와드리고 싶어서 영상 찍고 있습니다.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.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 빠르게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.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자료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립니다.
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가니까 내가 좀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 못한다 하시는 분들 영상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만 가볍게 남겨주시면 자료부터 빠르게 읽어보실 수 있습니다. 010-3040-2452 파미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릴게요. 자, 파미셀 화이자 테마 엮였다라고 지금 뭐 간단하게 얘기를 하는데 뭐지? 알코올성 간경변 환자 사망위험 86% 감소, 요런 지금 결과를 지금 냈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했다라고 시장이 이렇게 반응하고 있어요. 둘 다 아니에요. 둘 다 아니고요. 자, 확실한 걸 지금 말씀을 드릴게요. 10월 중에 접종 몇 회? 530만 회분. 화이자 적혀있죠? 화이자랑 지금 엮여있는 회사 어디? 파미셀. 답이 나와 있죠? 무슨 말 할지 다 아실 거라 생각됩니다. 자료 보내드릴 테니까 후속타 빨리 확인하시고 준비하세요. 그 전에 흔들 거니까 지금 막 진입하려고 하시고 막 뭐 손실 보시는 분들은 절대로 없길 바라겠습니다. 010-3040-2452 파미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신 감사의 의미로 제가 선물 하나 근사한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. 급등주 싫어하시는 분들 단 한 분도 없을 것 같아요. 오늘 산 게 내일 막 상한가 가고 난리 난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? 자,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고 3연상 4연상 가는 거 보셨을 거고요. 그거 말고도 뭐 수두룩 빽빽하게 많습니다. 그걸 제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? 정보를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. 누군가는 여기 지금 네이버 실시간 화면인데 기사가 어떤 기사가 나올지 미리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. 다 올라간 거 나서 뭘 잡으면은 삼성전자 9만 원에 사가지고 4년 동안 물려있는 그런 안타까운 결과를 갖지만 바닥에 있는 거 언제 나갈지 알고 사면은 급등주로 빵 하고 짧게 굵게 먹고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간단하게 제가 정보 들어오는 대로 제가 월비 내면서 아주 큰 돈 내면서 정보 받아서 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렸죠. 빠르게 보내드릴 테니까 010-3040-2452 급등이라고 저한테 문자 두 글자만 딱 남겨주세요. 자료 들어오는 대로 무료로 그냥 바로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걱정 같은 거 일절 마시고요. 저 아무것도 원하는 거 없어요. 제가 힘들어 보고 고생해봐서 도와드리고 싶어서 이러는 거니까 빠르게 그냥 급등이라고 문자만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자본주의의 모든 가격 결정됩니다. 결과적으로는 사는 사람 많으면 올라가고 파는 사람 많으면 내려가는 게 이 자본주의예요. 세력들이 그냥 돈으로 장난치면 아무것도 못한다는 거예요. 날고기는 애들은 보시면은 자, 이런 식으로 검색식까지 사용을 해요. 그냥 여기 띠딕 누르면은 실시간으로 뭐가 올라가고 뭐가 내려가는지를 다 찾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. 아무것도 모르는 개미들은요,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려고 영상 찍고 있고, 그래서 제가 돈 주고 사온 거 어차피 저는 다 봤잖아요. 다 알고 돈도 벌 만큼 신나게 벌어봤어요. 그래서 도와드리려고 보람 좀 느껴보려고 이렇게 영상 찍고 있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 급등이라고 그냥 문자 두 글자만 가볍게 남겨주시고요. 좋아요, 구독 정도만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 주시면 제가 더 많은 사람들 빠르게 도와드릴 수가 있고, 우리가 사는 종목이 훨씬 더 많은 금액이 들어가게 되면은 가격 방어가 된단 말이에요. 제가 원하는 것도 그거고, 연락 주셔서 정보 받아가시고 좋아요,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을 조금 강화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